행복한 교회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 주어진 성경으로 하루 한 장 묵상하고 5분 메시지 듣고 30분 기도하는, 그렇게 영적 성장을 위해서 노력하는 함께하는 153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시즌2 101번째 시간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하루 2월 14일 월요일 순서입니다. E.M. 바운즈라는 그 분은요, 기도의 사람, 기도의 선지자라는 그런 별명을 가지고 있는 분입니다. 그분이 했던 말 하나 인용하고 오늘 153 시작하려고 합니다. 주님 뜻대로 기도하면 주님이 온 세상의 자원과 사람을 움직이셔서 기도에 응답하신다라는 겁니다. 기도는 누구나 할 수 있고 언제든지 할 수 있고 어디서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기도, 주님이 응답하시는 기도는 어떤 기도냐면은 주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가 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여러분들의 기도는 어떤 기도입니까? 단순히 자신의 뜻과 바램을 구하는 그런 기도입니까? 아니면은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아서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구하는 그러한 기도입니까? 이런 한 주 살아가면서 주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그런 한 주가 되시기를 축복하면서 오늘 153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창세기 35장 1절부터 5절까지입니다. 창세기 35장 1절부터 5절까지 자, 제가 읽고 여러분들은 댁에서 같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지만 그 시므온과 레위가 세겜성의 남자들을 다 죽이고 나서 야곱은 그의 가족과 함께 굉장히 큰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 땅의 주민들이 모여서 야곱에 대해서 원수를 갚으려고 쫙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그 굉장히 급했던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하나님은 야곱에게 나타나시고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베델로 가서 제단을 쌓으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1절 다시 한번 읽어보면요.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여러분, 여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조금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어떻게 피하면 잘 피할 것이다. 어디로 가면은 그들을 잘 따돌릴 수 있을 것이다. 어디로 가면은 다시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 것이다. 어디로 가면 성공할 수 있을 것이다. 어떻게 해야지 이 위기를 모면할 수 있을 것이다. 하나님은 실제적으로 야곱에게 도움이 될 만한 말씀을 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냥 막연하게 베델로 가서 제단을 쌓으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제단을 쌓으라 그 말이 뭡니까? 거기서 예배를 드리고 거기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기념하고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그 하나님의 그 말씀에 대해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 하나님, 지금 죽을 위기에 있는데 뭐 베델로 간들 살 수 있습니까? 아니, 그리고 지금 야곱의 생명이 위험한데 예배가 그렇게 중요한 겁니까? 아니, 제단을 먼저 쌓으라고요? 아니, 지금 당장 이 가나안 놈들이 죽이려고 쳐들어오는데 꼭 그렇게 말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 꼭 제단을 먼저 쌓아야 되는 겁니까? 아니면은 하나님 보십시오. 지금 때가 무슨 때인데 이 제단 쌓으라는 한가한 그런 속편한 말을 하시는 겁니까? 지금 우리는 전쟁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하나님, 그렇게 제사가 받고 싶으세요? 그거 꼭 지금 말해야 되는 겁니까?
당장 죽을 위기에 있는 야곱에게 제단을 쌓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이성적으로 볼 때는 상황에 맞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사실 여러분, 사람들에게 이런 비슷한 말을 가끔 듣기는 합니다. 목사님, 뭐 꼭 이런 때에 모여서 예배 드려야 됩니까? 아, 목사님, 기도하는 거는 그냥 나중에 지금 급한 일 지나면은 시간 지나면 그때 좀 해도 되지 않아요? 아, 목사님, 상황이 상황인데요. 목사님 꼭 이런 때 예배를 어떻게 드릴 수 있겠어요? 아니, 목사님 꼭 어떤 뭐 실제적인 좀 좋은 제안이 없습니까? 아니, 기도하라고 말씀하라는 거 그거 뭐 어느 때든지 할 수 있잖아요. 지금 그거 한다고 바뀌는 것도 아니고 지금 하나님께 도움이 당장 필요한데 뭐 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는 또 저는 가끔 듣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은 야곱의 삶의 가장 처음이요, 가장 중심이요, 가장 먼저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이 위기에서 벗어나는 것도 중요하게 생각했겠지만 그보다 야곱이 먼저 그의 신앙을 회복하고 위기의 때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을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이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먼저 원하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야곱에게 베델로 올라가서 제단을 쌓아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시간에 우리의 기호에 맞게 우리의 생각하는 그런 방법대로 우리의 바램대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나의 필요와 요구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먼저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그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우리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막 생난리를 쳤던 것처럼 하나님께 생난리를 치거나 하나님을 외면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소원과 우리의 바람이 그렇지만 그러나 하나님은요, 우리들의 삶의 기준과 중심이 먼저 하나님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신앙을 회복하기를 먼저 바라십니다. 이방인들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만, 근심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 베델로 가서 제단을 쌓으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 원래 마음, 그 본심을 이 야곱이 딱 눈치를 챘어요. 그래서 둘도 그냥 뒤도 돌아보지 않고 그곳을 떠나서 베델로 갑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서부터 중요해요. 지금 자기의 위기를 오히려 하나님 앞에 순전해지고 온전해지는 계기로 삼습니다. 자, 2절 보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예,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되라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귀한 믿음입니까? 자기에게 닥친 고난의 순간에 그는 더욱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자 했고, 자신에게 닥친 그 고통의 순간에 하나님 앞에 더욱더 온전하게 서려고 했고, 자신의 위기를 경건의 도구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야곱이 귀한 이유가 됩니다. 또 4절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예, 야곱은 그 모든 우상을 완전히 털어버리고 하나님께로 향하는 베델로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제가 어렸을 적에는 그 직접 연필을 깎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 칼로 이렇게 연필을 깎아가지고 학교에 갔는데 아마 여러분들도 학교에서 혹은 집에서 연필을 깎던 기억이 날 겁니다. 시험 보기 전날에는 특별히 연필을 잘 깎아가지고 필통에 잘 모셔놓습니다. 그쵸? 그리고 시험 보게 되면은 잘 깎였던 연필로 막 시험을 봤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야곱은 그 인생의 시험의 때에 그 인생의 모든 거추장스러운 것들을 다 도려내고 잘 깎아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그의 삶에 초점을 맞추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게 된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 인생의 때, 고난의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걱정, 염려, 근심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잘 깎아놓은 연필처럼 우리의 영혼과 심령을 잘 다듬어서 하나님이 쓰실 수 있도록 온전하게 드리고 거룩하게 드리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위기의 때를 경건의 도구로 바꾸어 하나님 앞에 더욱 온전한 삶을 살아가자라는 것이죠. 야곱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온전하게 반응한 후에 하나님은 그에게 복을 주십니다. 자, 5절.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렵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자, 감히 야곱을 죽이려고 뒤따르는 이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야곱이 그리고 베델로 가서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것은 뭐 말할 필요도 없지요. 자, 오늘 야곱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인생의 고난의 때를 오히려 하나님 앞에 거룩해지는 시간으로 만들라. 우리의 어려운 고통의 때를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으로 만들라. 위기를 경건해지는 도구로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하나님의 도우심 아래, 인도하심 아래 복되고 형통한 삶, 그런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이 있지만 야곱처럼 그 모든 고난을 하나님 앞에 거룩해지고 온전해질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이번 주 한 주도 승리하시기 바라고, 저는 내일 또 여러분들 야곱의 이야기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